틸레만이 이제 리허설 하는 거라든지 그리고 협연자들이랑 이렇게 이제 연주 전에 얘기하는 걸 보면은 자기 음악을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서 절대 쟁취를 하는.
그렇죠.
그래서 뭐 협연자들은 예를 들면 이 부분에서 빵 터졌으면 좋겠어도 이 틸레만한테 꺾이는, 함을 꺾이는 이런 것도 많이 나온 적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다큐멘터리나 이런 데서.
그러니까 틸레만을 보면은 어 뭔가 그 자기 음악적인 견해를 이렇게 서로 얘기를 할 때, 방금 말씀하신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 어, 굉장히 말을 조리 있게 잘합니다.
네. 네.
어, 뭐, 기, 그, 이 독일어 중에서도 되게 어려운 표현들 많이 이렇게 하면서, 어, 그런 얘기를 하다가, 그, 근데 사실 이제 말 잘하는 연주가들, 연주가나 지휘자들은 많죠.
음. 네.
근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자기가 뱉은 말, 우리가 이제 미사여구로 설명하기 쉽습니다.
음. 네.
아, 뭐 슈트라우스의 음악은 이렇고 <laughs> 설명하기 쉬운데 자기가 그 뱉은 말을 음악으로 제대로 만들어내느냐는 별개의 문제죠.
네.
근데 그거를 말은 화려하게 하더라도 음악은 실제로 그렇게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참 굉장히 많죠.
네.
근데 틸레만의 놀라운 점은 자기가 음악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바를 말로써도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자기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음악으로 직접 표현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언행이 일치되는 지휘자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참 그 틸레만이라는 지휘자는 굉장히 지적이면서도 어, 굉장히 그걸 이제 쟁, 그걸, 그걸 쟁취하는 과정은 네.
네.
독선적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지만 결국은 모든 걸 음악에 집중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보면은 어, 그 어떤 연주가들은 자기가 아는 음악가 중에 모든 자기의 삶을 모든 걸 음악으로 음악에만 몰두하는 그런 음악가들이 간혹 있는데 틸레만이 바로 그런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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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틸레만이 만약에 음반이나 결과물로 증명을 못했으면 그냥 성격 안 좋은 사람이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리고 뭐 독일 뭐 민족주의적인 성향도 있고 조금 위험한 발언들도 많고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사실 어, 우리가 독일 사회 잘 알지만 역사 반성이 굉장히 어, 철저한 사회고 또 전후 독일의 세대들은 워낙 철저하게 역사 교육을 받아서 어떤 그 자기 국수주의적이라든지 뭐 심지어 그 자기 독일을 자랑하는 표현 이런 것도 잘 못하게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금기시된 거죠, 독일에서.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약간 어 뭐 극우파들을 옹호한다든지 이런 발언은 하는 순간 사회에서 매장되는 그런 사회가 바로 독일 사회인데 최근에 이제 독일에서도 극우파들이 다시 또 이렇게 고개를 들고 있죠.
어. 네.
그 중에 아주 대표적인 어, 극우파가 페기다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서방 세계의 이슬람화를 반대하는 극우파, 그, 원, 그 어떤 극우파의 온상이라고 할 수 있는 도시가 또 드레스덴이기 때문에 드레스덴 공연 보러 가보면은 광, 셈포호퍼 광장 앞에서 페기다 시위도 많이 하고 이러는데 틸레만은 한 번은 신문에다가 페기다를 너무 그렇게 야단만 칠 게 아니라 한 번쯤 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필요도 있다 라는 굉장히 위험한 발언을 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틸레만은 굉장히 그 민족주의자다 뭐 이러면서 어 되게 그 좀 약간 색안경을 끼는 시선들도 많은데, 그렇죠.
네. 안티가 많죠.
안티가 많죠.
안티.
그래서 이제 틸레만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지만, 음악가로서 틸레만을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 보면은 이 부분, 이분이 극우적인 그런 시각을 가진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단적으로 그 뭐 이분하고 친한 사람들의 이야기라든지 이 얘기를 들어보면 이 사람이 이제 베를린 사람 특유의 그런 진보적이고 개방적인 태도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러면서 극우주의에 이렇게 그 친화된 사람은 절대 아닌데, 다만 독일 민족주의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호적인 사람이다.
네. 네.
그건 뭐냐 하면은 이분이 이제 포츠담에 집이 있는데 음. 포츠담 집에 그 방에 프리드리히 대왕의 초상화가 걸려 있다고 합니다.
어,
이 프리드리히 대왕은 독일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고, 독일이라는 뭐 프로이센이라는 나라를 강대국의 반열에 올렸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문화적으로도 중요한 분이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분이 가지고 있는 거는 독일 민족과 독일인들이 가졌던 그 문화, 이거는 뭐 인종이나 이런 민족하고는 상관없는 얘기죠.
음. 뭐 정치적인 걸 떠나서, 네.
그렇죠. 정치적인 얘기가 아니고 독일의 어떤 그 독일 민족의 자부심, 이런, 그리고 독일 문화에 대한 애정, 이런 것들을 중시하는 사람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단적인 예로 제가 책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어우, 네.
아주 두꺼운 책입니다만 이 프리드리히슈타인이라는 책인데, 이 프리드리히슈타인 성이라는 곳이 여기 보시면 동프로이센, 이 동프로이센은 지금은 독일 땅이 아니죠.
네.
옛날 어, 지금은 이제 폴란드, 러시아 쪽에 나누어져 있는 옛날 독일 땅입니다. 근데 이 프리드리히슈타인 성이라는 동프로이센의 성은 이 차 대전 때 폭격을 받아서 없어진 성입니다.
네.
없어진 성인데 이 성에 대해 가지고 답사를 해, 이 성의 유적에 대해서 그 역사와 이런 것에 대해서 답사를 하는 이런 그 긴, <laughs> 물론 글은, 예, 글은 이 역사학자가 쓴 글이지만 틸레만이 자료를 많이 제공했고요.
네. 엄청 두껍고, 음.
이런 그 옛날 사진과 자기가 직접 답사한 사진들, 그리고 그에 대한 어, 유물 수집, 또 인터뷰 이런 걸 통해서 여기 보시면 킬리안 핵과 크리스티안 틸레만 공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진짜 그 이런 자기 독일 옛 문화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틸레만이 그 미술품과 골동품 수집가로도 아주 널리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중시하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당연히 그 독일 민족주의라는 건 이거 결국은 어떤 역사적인 문제 때문에 상당히 또 위험한 발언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런 어떤 극우적 시각이 아니고 아주 민족주의적인 그런 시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물론 이것조차 또 보는 시각에 따라서는 이, 그 우리가 비판의 여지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뭐 그런 어떤 독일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있고 그런 애정이 또 자기의 레파토리에서도 잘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네.
틸레만이 인터뷰에서 되게 중요시하는 단어가 있는데 독일말로 Ausgewogenheit를 중요한다, 중요시한다.
음. 네.
또 어려운 단어지만 밸런스, 균형 감각이라는 뜻인데요.
네. 네.
바로 이런 거를 중요시한다라는 게 틸레만이 아까 이제 음악적인 부분에서 구조주의, 구조적인 그런 문제를 굉장히 중시하고 항상 모든 것에서의 밸런스를 중시하는 지휘자다라는 점에서는 틸레만의 음악은 우리가 독일 후기 낭만주의 음악을 안다, 어, 이렇게 좀 애호한다면 반드시 들어봐야 될 음악이다라고 어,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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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이런 어, 안티팬도 많고 민족주의적인 성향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쨌든 이 음악 결과물에 대해서는 어, 한번 정말로 들- 꼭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항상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게 바그너 그리고 리하르트 슈트라우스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 악보를 본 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악보의 그 바그너와 슈트라우스의 악보를 이렇게 보고 한번 공부를 해본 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틸레만의 해석에 대해서는 결코 이견 어떤 그 이 사람의 해석이 뭐 방향이 나와는 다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이게 잘못된 해석이다라고는 절대 얘기할 수 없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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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보면은 어 뭐 당연히 바그너와 슈트라우스 결과물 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바그너는 이천 년대에 연주했던 바이로이트 페스티벌에서의 반지 사부작 녹음 실황 음반이 있습니다.
네.
이천십 년 바이로이트 페스티벌 어, 니벨룽의 반지 실황 사부작 음반인데 이게 오푸스 아르테라는 오퍼스 아르테라는 그 영상물을 많이 만드는 회사죠.
네.
그 회사에서 나온 음반이라서 박스물인데요. 이게 그 요즘 음반 구하기가 쉽진 않습니다만 아마 그래도 요즘 그 유튜브 채널이라든지 이렇게 다녀보시면 틸레만의 결과물들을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네. 네.
빼놓을 수 없는 어, 연주 중에는 이번에 그 베를린 필하모닉이 그 브룩 자기들의 이제 위대한 지휘자들하고 함께 했던 브루크너 교향곡 전곡집을 자기들 자체 레이블로 이 음반과 영상물로 같이 이렇게 박스로 발매한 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틸레만이 브루크너 칠 번을 연주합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 칠 번 연주는 저도 봤었는데요.
네.
정말 압도적인 연주입니다. 꼭 한번.
칠 번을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해서 <laughs> 너무
그렇죠. 이 우리가 사실 브루크너 교향곡 중에 가장 후-, 참 멋있는 교향곡, 이 칠 번 교향곡을 틸레만이 하고 있는데 거긴 더군다나 베를린 필하모닉.
네.
이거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길 권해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리하르트 슈트라우스는 남긴 모든 음반이 다 명반이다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닌데, 특히 그 알프스 교향곡은 이 알프스 교향곡이라는 곡을 알고 싶다, 진수를 느끼고 싶다라고 한다면 틸레만 음반은 반드시 들어보셔야 됩니다.
와, 극찬이네요, 극찬. 네. 음. 네. 네.
그 이천 년대에 녹음했던 비엔나 필하모닉, 빈 필하모닉과의 도이치 그라모폰 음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천십일 년 비엔나 필하모닉하고 잘츠부르크 페스티벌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공연 실황이 오퍼스 아르테에서 어, 블루레이로도 나와 있고, 그리고 또 C 메이저에서 나온 블루레이로 이천십오 년 시월 달에 드레스덴에서 공연한, 어, 이 또 슈타츠카펠레 드레스덴과의 알프스 교향곡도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제가 아까 그 베를린에서 연주했던 오 일간의 여정에서 틸레만과 슈타츠카펠레 드레스덴이 일 등이었다라고 얘기했던 그 연주하고 같은 시기에 드레스덴에서 먼저 했던 연주회이기 때문에 해석의 방향이 똑같습니다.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비, 그 빈 필하모닉과 슈타츠카펠레 드레스덴 두 오케스트라의 알프스 교향곡, 틸레만의 이 두 가지 알프스 교향곡은 반드시 경험해 보시라고 이렇게 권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지난 이천십구 년에 빈 필하모닉하고 신년음악회를 했었죠. 이 역사상 최초로 틸레만이, 어, 했었는데, 이 빈 필하모닉과의 신년음악회의 연주 블루레이 영상과 음반 다 저, 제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이렇게 집중도가 높은 연주회가 있었나?
네.
진짜 심포닉한 신년음악회의 압권인 그런 연, 연주 완성도 면에서는 최근 이십일 세기에 있, 있었던 수많은 신년음악회 중에 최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거기서 보면은 틸레만이 아주 노골적으로 레파토리 선정도 상당히 보수적입니다.
음.
왜냐하면은 신년음악회에서는 항상 이 신년음악회의 새로운 레파토리를 발굴하는 게 목적인데, 지난번 무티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열 곡 이상 초연곡을 한다든지 이런 지휘자들도 있는데 틸레만은 초연곡은 줄였습니다.
네. 어.
그런 반면에 카라얀이라든지 카를로스 클라이버 같이 역대 신년음악회에 칭송받는 명연주에서 아주 그 인기 있었던 곡들을 자기가 가져왔습니다.
네. 네.
특히 카라얀이 정말 그 멋지게 했고, 이 카를로스 클라이버도 이렇게 천구백구십이 년 신년음악회에서 멋지게 해석했던 이 요한 슈트라우스 이 세의 집시 남작 서곡, 이 곡을 또 틸레만이 해가지고 엄청나게 완벽한 연주를 들려주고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 곡들은, 그래서 제가 그, 그 이천십구 년 신년음악회 저도 갔었습니다만 오케스트라 비엔나 필하모닉의 표정이 압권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긴장하고 신년음악회를 하는 거는 제가 처음 봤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사실 신년음악회는 빈 필하모닉이 주연이고 지휘자들은 당신들이 전문가니까 나는 거기에 이렇게 실려가겠습니다.
네.
예, 어, 마음대로 하십시오.
네.
이런 표정인데, 틸레만은 마치 교향곡 연주회를 하듯이 나에게 집중하라고 하면서 그 신년음악회 시작할 때 지휘자가 올라와서 조용해질 때까지 그렇게 오래 기다리는 연주회 처음 봤거든요.
음. 어.
이전에 뭐 다른 신년음악회는 서면은 인사하자마자 박수가 아직 끝나지 않아도 바로 지휘를 시작하고 축제 분위기를 하는데 굉장히 카리스마 있게, 그러니까 오케스트라들이 비엔나 필하모닉 단원들이 전부 집중해가지고 시작하는 그 포인트만을 기다리는 거죠.
네. 네.
이렇게 긴장한 신년음악회는 처음 봤는데 그런 만큼 연주의 집중력도 굉장히 뛰어났던 연주회이기 때문에 신년음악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천십구 년 신년음악회, 비엔나 필의 신년음악회도 꼭 한번, 어, 다시 한번 들어보실 걸 권해드립니다.
네. 네. 그 신년음악회나 어, 어, 되게 유명한 바이로이트도 그렇고 과거에 이제 지휘자들과 비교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점이나 알프스 교향곡을 연달아서 했을 때 그런 거나 이랬을 때 결코 지지 않네요.
그렇죠.
승부사적인 기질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 자기가 아까 제가 항상 그 틸레만이 강조하는 자기는 독일 전통 카펠마이스터다라고 항상 이렇게 강조하는 게 내가 이런 독일 후기 낭만주의의 전통을 계속 이어가는 지휘자다.
음.
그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걸 잇고 있는 마지막 지휘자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상당히 저는 그 틸레만이 이제 카라얀을 존경하는 건 사실이지만 카라얀은 훨씬 음악이 개방적이죠.
네. 네.
그런 반면에 틸레만은 어떻게 보면은 저는 그 이 전시대의 지휘자하고 리허설 할 때의 어떤 그 꼼꼼함이라든지 음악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굉장히 흡사한 지휘자가 저는 칼 뵘을 꼽고 싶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정말 그 독일의, 독일 오스트리아의 전통적인 카펠마이스터 전통을 잇는 마지막 계승자가 틸레만이고 보면 여전히 그래도 우리가 틸, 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틸레만의 음악을 들어야 하는 그런 거, 이, 이유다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틸레만 보면 지휘가 그렇게 멋있진 않죠.
<laughs> 네.
틸레만 보면 항상 이렇게 그 뭔가 좀 약간 그 뭐 팔, 팔의 폭도 좁고 굉장히 그 지휘 동작이 독특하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바톤 테크닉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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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은 답답할 때가 있긴 하거든요. 계속 절제를 계속 시키니까.
그렇죠. 예. 근데도 틸레만의 지휘를 제가 많이 본 입장에서 보면은 계속 보, 보면서 하다 보면 아, 정말 이게 그 다음 나올 프레이즈에 대해 가지고 이해하기 쉬운 지휘구나라는 걸 느낍니다. 틸레만은 항상 다음 나올 박의 Auftakt를, 그 upbeat죠.
네. 네.
Upbeat를 먼저 신호를 눈빛과 바톤 끝으로 보여주면서 이렇게 계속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옛날부터 그 카펠마이스터들 합창 지휘도 많이 하고 특히 후기 낭만주의에는 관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이, 관악기가 중요하죠.
네.
금관악기. 그런 사람들은 호흡을 언제 들어가야지 다음 그 프레이즈의 박자를 맞출 수 있는가를 미리 호흡할 수 있도록 신호를 먼저 주는 게 중요한데, 그런 지휘의 전통을 잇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참 그렇죠.
굉장히 선제적으로 주죠. 네.
그러니까 항상 악단이 준비하도록 만들어주고 그 준비를 함께 이렇게 맞춰서 나갈 수 있도록 실, 아주 어떻게 보면 실용적인, 실용주의적인 지휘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그게 어떻게 보면 그런 어, 모든 것들이 어, 자기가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음악을 만들어내는 과정의 일부다라고 생각하면은 역시 그 전통적인 카펠마이스터로서의 틸레만의 가치는 뛰어나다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제 틸레만에 대해서 드디어 틸레만에 대해서 <laughs> 조금 하게 됐고, 이제 이제 현 시대 지휘자까지 저희가 어느덧 넘어왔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분은 또 해야 되지 않나 해서 <laughs>
그렇죠. 틸레만 나왔으면 연령은 나이 차이는 많이 나지만 라이벌적 존재, 레파토리도 많이 겹치고 상당히 그런 그 안드리스 넬손스, 라트비아가 낳은 얀손스에 이은 또 하나의 보석 같은 지휘자 안드리스 넬손스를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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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너무 재밌는 얘기 많이 들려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음 지휘자 시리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